와, 바닷물이 너무 많이 든다. 저 앞에 저 뭐지 부통 저것 때문에 바닷물이 너무 많이 드는데 요거 때문에 더 많이 튀어. 이거 방송 안 되겠는데 너무 힘들어. 이거 이래갖고 파도가 너무 많이 들이쳐서 안 되겠어. 아, 이쪽, 아, 미치겠다. 자리 잘못 잡았네. 옷은 벌써 다 젖어버렸네. 양말이랑 다. 다 들었고 장비가 문제야. 장비가 비가 젖으면 핸드폰 충전도 안 되고 방송도 안 돼. 유독 이 자리만 파도가 엄청, 파도 때문에 여기 바닷물이 엄청 날려오구만. 벌써 이미 끝났어. 이미 끝났어. 다 젖었어. 지금 충전도 잘 안 돼. 지금. 나도 봐. 아따 사이즈 봐봐. 사이즈 무지하게 크지? 무지하게 크다고. 야, 히터. 사이즈 엄청 크지? 문쭈꾸미야. 방금은 나온대.
재미도 못하지. 재미도 못하지. 조금 풀어보라는 소리야. 무조건 땡기지 마. 의자 선수 심하니까. 이게 풀어보면 이쪽으로 흔들잖아. 그럼 이쪽으로 가본다고. 왜?
와따 사이즈 좋다. 이거 봐봐요. 문꾸미다, 문꾸미. 아따 크죠? 아닌데 문꾸미야. 홀리 쉣. 녹색으로 한번 해볼까? 뽕돌은 실어 뽕돌에 쪼꼬미 에기 달고 낚시하고 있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에기를, 오, 사이즈 좋다. 에기를 딴 걸로 바꿔야 되나? 와, 또 봐라야. 봐봐요, 봐봐. 이게 뭐요? 이게 쭈꾸미요, 문어요. 쭈꾸미요, 문어요. 에기를 바꿔봐야겠다. 와, 딱 크니까 드랙이 풀려, 드랙이. 와, 이거 봐봐요. 대가리가 막, 대가리가 아주 엄청 커. 자, 안 나와요. 피딩이 달라면 아닌가 봐, 지금은. 진짜 피딩 되면은 그냥 느나느나인데. 와, 나 쌀 좋다. 낙지냐, 문어냐. 우와! 봤어? 쌍거리야, 쌍거리. 아, 누나, 누나. 빨리 해. 와, 사이즈 좋다. 무겁다, 무거워. 던져버려야지. 아, 또 사이즈 봐라. 문어다, 문어. 아, 방금은 나와본다. 오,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자, 쌍거리. 문어, 문어. 아, 또 얼굴에다 그만 좀 싸라. 중요하대. 사이즈 봐요, 사이즈. 그죠? 쭈꾸미가 상하거든요. 죽어가지고. 자, 일단은 한번 조황 좀 보여드리고.
자, 형님들 보이십니까? 보여요? 한 6kg 이상은 나오겠네. 6kg. 아유, 빨리 사람들 터지고 있네. 아, 딱 이만치 쳤어요. 이만치. 한번 나도 재보고 싶다. 몇 킬로 나오는지. 집에 가서 한번 재봐. 딱 다라에다가 물 쫙 빼갖고. 어마어마하게 나왔네 오늘.
자, 쭈꾸미 잡았어요?
무지하게 나왔구만. 자, 선장님, 예, 쭈꾸미는 언제까지입니까?
안녕하세요.
시즌이?
쭈꾸미는 10월 말까지요.
10월 말까지요?
자, 목포 목화피싱은 8월 1일부터 갈치를 시작하고 11월 말까지 합니다.
예.
그리고 9월 1일부터 자, 10월 말까지 주꾸미 낚시, 또 겨울에 온도권 갯바위 낚시, 11월 중순부터 자, 태도권, 강화도권 자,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혹시 그 민어 낚시도 갑니까, 민어?
아, 민어낚시 가죠.
예, 예.
민어낚시는 여름에 5월 중순부터 자, 7월 말까지 다닙니다.
예. 5월 중순부터 7월 말까지.
예, 생미끼 낚시합니다. 지렁이 낚시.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 목포 목화피싱 와서 쭈꾸미 낚시를 했는데요. 어마어마하게 잡았습니다. 8kg 정도는 그냥, 예, 그 정도 잡았고요. 아주 올해 진짜 목포 쭈꾸미가 아주 풍년입니다. 풍년. 오셔가지고 좋은 손맛, 그리고 씨알도 엄청 크거든요. 씨알도 크고 마리수도 좋고 목포로 오셔가지고 놀러 오세요.